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두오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진짜 간단한 마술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. 이 마술은 진짜 신기하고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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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 이걸 꼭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영상 보기 전 좋아요랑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자, 구독 눌러주시면 바로 한번 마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, 자, 첫 번째는 관객분한테 한 장을 아무거나 골라두라고 합니다. 네, 만약에 이걸 골랐다고 칠게요. 네, 봤죠? 그러면 얘를 놓고 싶은 가운데다가 놔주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엔 어, 이렇게 해서 좋아하는 숫자를 한번 말해보는데요. 혹시 관객 좋아하는 숫자가 뭐예요? 음, 저는 삼이에요. 그러면 이등분을 세 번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뒤로 돌아서 스페이드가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. 아니고요. 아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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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고. 계속 안 나오니까 음, 이렇게 스페이드가 나오는데요. 이 Q는 숫자로 번역하면 열두 번째라니까 그 뒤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에 관객분의 카드가 있, 있습니다. 이거 알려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는 어, 뒤에서 일부터 십삼까지의 숫자를 차례대로 했습니다. 모양은 상관없고요. 괜찮아요. 그 다음엔 여기에서 카드 한 장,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여기에 고르는 구간이랑 여기에 고르는 구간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여기에 고르는 구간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아무거나 한 장 고르시라고 하는데 맨 앞장 괜찮아요. 이렇게 했는데 뒤에 보니까 Q하트예요. 네, Q하트. 자, Q하트를 가운데다 놓으라고 합니다. 저는 어, 여기에 이렇게 넣어둘게요. Q 하트였습니다. 자, 그다음엔 어, 관객한테 좋아하는 숫자를 한번 얘기해보세요. 좋아하는 숫자가 뭐예요? 어, 저는 일이요. 그러면 이등분을 한 번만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뒤로 돌아서 스페이드가 나올 때까지 아까 이등분을 해줍니다. 아니고, 아니고, 네, 저 강아지 소리였어요. <clears throat> 아니고, 오! 스페이드가 나왔어요. 그런데 스페이드 구는 어 이제 얘는 구가 있는데요. 이 구는 뒤에서 아홉 번째에 무조건 있습니다. 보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에 큐하트가 나옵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여기 있는 숫자는 어, 다 스페이드예요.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마술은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제 이 스페이드 구간을 고르게 되면 어, 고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. 관객이 어, 만약에 여길 골랐다 싶으면 얘 스페이드 구간이죠. 육 스페이드예요. 근데 이때 얘를 골랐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여기 뒤, 여기에 보이는 카드를 한번 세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오죠? 그러면 아 저는 이거는 육 스페이드일 것 같아요. <gasps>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마술은 끝, 이제 마술 알려주는 거는 끝났어요. 자, 영상을 재밌, 이제 이 마술을 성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